네, 지금 그 더트 랠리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. 네, 지금 육십 프레임을 보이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네, 더트 랠리입니다. 지금 사백육십, HIS 사백육십 이 기가바이트 그래픽카드로 벤치, 지금 벤치마킹을 하고 있고요. 지금 하이 옵션입니다. 높은 옵션이죠. 풀 옵션으로 했을 경우는 약간 렉 발생이 되기 때문에 하이 옵션, 울트라 옵션에서 바로 아래 단계 버전이죠. 그 단계로 해서 지금 그 벤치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브이싱크를 걸어준 상태고요. 브이싱크 에프피에스 게임과 틀리게 레이싱 게임은 브이싱크를 걸어주는 게 좋은 게 굉장히 부드럽고 응답 속도에서도 뭐 그렇게 체감이 되지 않는 거기 때문에 그 브이싱크를 걸어준 게 좀 좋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지금 프레임은 육십 프레임 좀 안 되게 나오고 있, 있는데요. 거의 육십 프레임이죠. 한마디로 저 정도면. 네, 박치기 막 하는 박치기 공룡입니다. 네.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 지금 정말 할만하다. 아, 사백육십, 알엑스 사백육십입니다. 십만 원대 제품의 알엑스 사백육십에서 지금 그 더트 랠리, 어떻게 보면 사양이 좀 높게 나온 게임이긴 한데 한마디로 울트라 옵션에서는 지금 뭐 렉 걸려서 지금 못할 정도입니다. 솔직히 말해서 사십 프레임이기 때문에. 예, 한번 비교 한번 해볼까요? 그래픽 옵션이 지금 하이 옵션 되잖아요. 예, 울트라 옵션으로 바꾸면 바뀌었습니다. 지금 프레임이 지금 사십으로 확 떨어졌죠. 지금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여기 이 상태에서는 어우, 아우, 굉장히 밀리죠. 화면이 막 끊기는 모-, 모션이 그대로 전달이 되기 때문에 그 알엑스 사백육십에서의 울트라 옵션은 약간 좀 힘들다, 좀 버겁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오십 프레임까지 뛴 걸 볼 수가 있는데도 이 화면에 좀 전환이나 아니면 움직임이 약간 좀 아쉽다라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하이 옵션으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. 하이 옵션으로 바꿔보겠습니다. 예, 뭐 차이가 없어요. 그렇게 뭐 화면 바뀌는 뭐 그런 거 그렇죠. 완전 근데 프레임 상태는 엄청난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화면의 질감도 같은 경우는 뭐 큰 차이를 보여주지 않지만 이 화면의 그 움직임, 그 막 응답 속도나 막 그런 느낌 같은 게 확실히 프레임이 높아지니까 좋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백육십 같은 경우는 요, 요 HIS 사백육십은 어, 하이 옵션에서 딱 최적화가 되지 않았, 않나 생각을 합니다. 딱 요 정도가 플레이 할 만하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.